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좌까지 풍성해지는 넉넉한 한가위 되십시오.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서 전달해드리는 코인 원정대의 아나운서 유비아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주식에는 엔비디아가 있다면 코인에는 유비아가 있습니다. 유비아가 정리해드리는 이슈 플로우 시간입니다. 한가위 특집을 맞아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크고 작은 이슈들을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고 또 미워하는 애증의 코인이죠. 리플입니다. 리플과 에스이씨, 이 소송 사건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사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이 에스이씨는요, 리플 랩스에게 소송을 걸게 됩니다. 사연은 뭐였을까요? 엑스알피 가상화폐는 이 증권인데 이것을 등록하지 않았다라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초창기 리플은 블록체인과 또 암호화폐, 이 실제 의도와 목적으로 사용하는 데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리플에서 발행하는 암호화폐는 엑스알피인데요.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달리 코인에서 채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이 투기꾼들이 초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굉장히 고의적으로 코인을 매입했습니다. 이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개입하게 됩니다. 에스이씨는 리플이 십삼억 달러 상당의 무면허 증권을 대중에게 배포하겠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더불어서 리플의 최고 책임자인 라센과 갈링하우스를 고소하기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에 리플랩스는 반박문을 발표했는데요. 이와 같습니다. 첫 번째, 엑스알피는 투자 계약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리플랩스에는 주식이 따로 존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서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엑스알피가 아닌 리플랩스의 주식을 사야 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리플랩스의 활동과 엑스알피 코인 시장 가치는 관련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리플랩스에 의해서 시세가 변동되는 것이 아니라 가상화폐 시장에 의해서 변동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소송 사건은 리플랩스가 벌금을 내는 것으로 이 마무리되게 됐습니다. 토레스 판사는 리플랩스에게 일억 이천오백만 불을 납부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한화로는 약 천칠백이십억 원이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겉으로 봤을 때는 패소에 가깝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에스이씨는 이십억 불을 요청했었으니 거의 내지 않은 셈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제껏 에스이씨와의 이 법적 공방은 암호화폐 투자자들로 하여금 불안감을 심어주게 됐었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소송이 끝나게 된 겁니다. 이로 인해서 리플은 악재가 해결이 됐습니다. 에스이씨의 이 항소가 남아있기는 하지만요. 이 사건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입니다. 단순히 기업과의 문제가 아니라 법적 지위부터 증권성 여부까지 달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 결국 미소 지은 건 리플이네요. 지금까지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